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여러분께 편한 이야기 그리고 유익한 이야기를 전달해드리고자 하는 제니퍼의 펀한 인문학 제니퍼입니다. 역사에 있어서 가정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삼국지를 읽어보다 보니까 정말 군데군데가 너무 만약에 만약에 이런 아쉬움을 나타내는 장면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니퍼가 혹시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을까 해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삼국지를 뒤바꿀 다섯 가지 가정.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가득 차 있습니다. 채널 고정 끝까지 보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아직까지 펀한 인문학 구독자가 아닌 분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꾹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조조와 원소의 일전인 관도대전은 어떻게 보면 천하의 향방을 결정하는 일전이었어요. 관도대전의 승자가 천하 통일을 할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형주의 유비 등의 세력과 동오의 손권이 있다고요. 근데 이들의 땅은 드넓은 그 중원의 땅의 입장에서는 저 언저리에 있는 깡촌이나 변두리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당시는 강남이 충분하게 개발되지 않은 시기였으니까요. 어찌됐든 이 전쟁의 승자가 향후 천하 통일의 주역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원소가 이겼었더라면 원소가 바로 그 주인공이 되었을 거죠. 이 전쟁에서 이긴 자가 중국을 차지하는 것이라면 여기서는 만약에 원소가 이겼다면 원소를 창업주로 하는 나라는 과연 조조나 사마가 세운 그 나라랑 어떻게 달랐을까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원소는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원소의 단점에 대해서는 나관중 삼국지에 너무 잘 그리고 너무 과장해서 나타나 있기 때문에 단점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저는 원소의 장점에 대해서 생각해 볼게요. 원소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아시고자 하는 제가 전에 만들었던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소의 큰 장점은 그의 포용력에 있습니다. 어머니가 노비였다는 그의 출신 성분이 그 원소 특유의 넓은 포용력이 형성되는 데 기여했을 것으로 생각이 돼요. 그 자신이 한편으로는 노비의 자식이기 때문에 상대의 신분이 어떤 신분이든지 능력만 있으면 도움이 된다면 꺼릴 것이 없다라는 생각을 지니게 된 것이죠. 이러한 생각은 당시 그리고 그 후에도 일반적인 중국인들의 사고방식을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역사에서는 진나라에 의한 삼국통일 이후에 오호 십육국 시대가 이어지죠. 북방 유목민족이 대거 중원을 차지한 것입니다. 이렇게 북방 유목민족이 중원을 차지한 것은 팔왕의 난으로 대변되는 그 진나라의 무능함이 한몫했는데요. 한편 원소는 북방 유목민족과 어땠나요?
그는 북방 유목민족하고 혼인관계를 맺을 정도로 이 사람들을 포용하고 있었어요. 저는 원소가 세운 왕국이 향후 천하통일의 주체가 만약에 됐다면 최소한 어처구니 없는 그런 팔왕의 난 같은 건 발생하지 않았을 거고, 또 북방 유목민족에 대한 그 포용 정책을 했기 때문에 오호 십육국 시대와 같은 그 혼란기는 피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봤어요. 이렇게 따지면 실제 역사에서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발생한 거죠. 조조가 관도대전에서 이기고 조예가 일찍 죽었기 때문에 권신 사마씨가 그걸 찬탈해가지고 제위에 오르고, 자신과 같은 그 권신이 황제에 오르는 것을 막기 위해서 황제 일족의 권한을 착 강화시킨다는 것이 결국에는 그 팔왕의 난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 이후에 백삼십오 년 동안이나 지속된 그 혼란기에 대한 원인은 전적으로 사마씨의 진나라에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주유가 오래 살았더라면. 주유는 나관중의 삼국지에서 극심하게 왜곡된 사람입니다. 조조라는 강력한 적을 맞이해서도 의연한 태도와 담력, 그리고 과단성 있는 지도력을 발휘해서 적은 병력으로 대병을 크게 이긴 거죠. 병사에서는 주유가 부상을 당하면 남군을 점령하고 남군 태수가 되죠. 장로가 유장이 익주를 약탈하자 주유는 손권한테 지금이야말로 촉을 얻을 때라고 권고하고 촉을 공격할 군사를 얻었죠. 이것이 주유가 꿈꿨던 천하 이분지계였던 것이었습니다. 촉을 얻고 장로를 병합하고 마초하고 동맹을 맺어서 조조를 공격하자. 그래서 천하통일을 이룩하자 라는 그 목표였죠. 주유는 당시에 유장이 다스리던 그 촉의 공격을 위한 준비를 하다가 몇 살에 죽었나요? 너무 이른 나이, 삼십육 세의 나이에 병사하게 됩니다. 주유가 오래 살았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저는 주유가 과연 성공적으로 촉을 정벌할 수 있었을지 좀 의심스럽기는 해요. 촉 땅은 지형이 험한 데가 많잖아요. 그래서 정공법으로 콱 정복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도 주유 정도라면 성공했을지도 모를 일이죠. 하지만 촉정벌이라는 게 성공 이후에도 문제기는 문제예요. 동호의 영토는 동서로 이렇게 길게 뻗어 있고 수도는 동쪽으로 치우쳐져 있어서 효율적인 통치가 가능했을까라는 의문이죠. 또 최강의 위나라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방위하는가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게다가 중간에 있는 유비는 또 어떻게 되나요? 더 이상 뻗어나갈 곳을 잃은 그 유비가 순순하게 그래, 내가 동오 너 인정한다 이랬을까요? 유비 측에서는 막강한 조조보다 만만한 동오와의 전투에서 영역을 착 확보하고자 할 수 있었겠죠. 그렇다면 이 와중에서 결국 덕을 보는 것은 누굴까요? 결과적으로는 저는 주유가 오래 살았다면 삼국의 정립보다는 동오와 위나라의 양국 체계로 재편될 가능성이 컸고 또 그 결과로 위나라에 비해서 국력이 현저히 약한 동오의 멸망이 좀 더 단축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세 번째, 노숙이 오래 살았더라면 동오의 대도독은 주유, 노숙, 여몽 순서로 이어집니다. 여기서 주유하고 노숙은 천하를 거시적으로 보고 천하 통일의 야심까지 착 가지고 있었던 것에 비해서 여몽은 그렇지가 못했어요. 동오적인 시각, 그러니까 즉 동오의 안전을 보존하자라는 그 지방 호족적인 성격에서 벗어나지를 못한 거예요. 노숙의 경우는 천하 통일을 위해서는 조조에 비해서 손건칙이 형편없이 실력이 없기 때문에 유비를 키우자. 그래서 유비하고 조조한테 싸움을 붙이고 그렇게 조조의 힘이 착 빠졌을 때 동오의 이익을 딱 가져가자라는 목표가 있었어요. 이것이야말로 제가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손 안 대고 코 푸는 방법인데 문무백관들은 반대했지만 노숙만은 유비한테 형주를 주자, 아유, 빌려줘 라고 주장했던 거예요. 관우를 죽여서 형주 땅을 얻었던 오나라의 대도독은 근데 여몽이었죠. 여몽 전의 대도독은 노숙이잖아요. 노숙은 사십육 세의 나이로 병사하죠. 저는 삼국지의 운명을 바꾼 결정적인 사건들 중에 하나가 이 노숙의 죽음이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노숙이 만약에 죽지 않고 한 십 년이라도 더 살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오나라는 계속해서 친유비 정책을 유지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관우가 그렇게 허무하게 죽는 일도 없었을 거고 초기 형주를 잃어서 형편없는 그 이등 국가로 전락하는 상황 또한 만들어지지 않았을 거죠. 그러니까 제갈량은 자기가 설계했던 천하 삼분지계를 이루는 거죠. 그 결과 제갈량이 융중에서 계획했듯이 위나라에 병구가 생겼을 때 군사를 형주하고 익주에서 착 양방향으로 내서 위를 공격하는 것이 실현되었을 것입니다. 촉나라 입장에서는 삼국 통일로의 길이 이렇게 활짝 열린 셈인데 삼국지 노숙에 관해서는 제가 전에 리뷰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네 번째, 조예가 오래 살았더라면. 위나라의 황제는 조비, 조예, 조방으로 이어집니다. 조예는 삼십육 세의 나이로 요절하죠. 조방이 여덟 살의 나이로 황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위나라 정권은 조상과 사마의가 나눠 갖게 되죠. 그리고 그 후에 사마의와 그의 아들들은 쿠데타를 막 일으키게 돼가지고 조상을 몰아내버리고 권력을 착 장악하게 되는 거예요. 이 사건은 삼국지 운명을 바꾼 그 대사건이었는데, 저는 사실 이 과정에 관심이 너무 많아서 여러 영상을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차근차근 모두 한 번씩 봐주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laughs> 문제의 발단은 조예가 삼십육 세의 이른 나이에 너무 갑작스럽게 병으로 죽은 거예요. 조예의 갑작스러운 죽음의 원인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거든요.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설 삼국지보다 더 재미있는 정사 삼국지의 내용, 혹시 안 보신 분은 꼭 보시기를 바랄게요. 조예의 죽음이 안타까운 것은 조예가 요절하지 않았다면 여덟 살 된 그 어린 황제가 제위에 오르지 않았을 거고, 결과적으로 사마씨가 권력을 착 찬탈해버리는 일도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조예의 그 이른 죽음은 곧바로 위나라의 몰락 그리고 멸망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더도 바랄 거 없이 결과적으로 조예가 한 십 년이라도 더 오래 살았더라면 삼국통일의 주체는 사마씨의 진나라가 아니고 위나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위나라는 팔왕의 난으로 오후 십육 국의 그 혼란을 초래한 진나라보다 아주 조금이라도 조금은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요. 이제 다섯 번째, 제갈량이 오래 살았더라면. <laughs> 오장원에서 별이 떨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갈량이 진중에서 병으로 죽었어요. 오십사 세. 많은 사람들이 여러 기록들을 종합해서 그의 병을 폐결핵으로 추론하곤 합니다. 제갈량이 이때 죽지 않았더라면 육 차 북벌은 성공적이지 않았을까요? 저는 여기에 대해서 조금은 회의적이기는 해요. 촉군은 본질적으로 식량 배급의 어려움을 가지고 있었고, 촉의 젊은이의 칠십삼 퍼센트를 전쟁터에 동원했잖아요. 그러니까 절대 작은 전투에서도 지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죠. 하지만 위군은 느긋하게 그냥 지키기만 하면 되는 상황인 거죠. 게다가 동원 가능한 그 병사의 수, 그리고 경제적인 우위는 차마 촉하고 위랑 비교할 수조차 없는 수준인 거거든요. 이렇게 국력 차이가 현격한 이 두 나라 간의 전쟁에서 국력이 약한 나라가 이길 수 있는 길은 기습과 속전속결, 빨리 이것을 통한 방법이 거의 유일합니다. 제갈량에게 기습의 기회가 없었던 거는 또 아니었죠. 이것이 위연이 제안한 좌우곡 계책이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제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제갈량은 좀 빈틈이 없는 성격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위험 부담을 지니는 기습법이 제갈량하고는 약간 맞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차 북벌의 실패와 촉군의 침범에 대비를 충분히 했기 때문에 이제 이 기습의 기회가 없어진 거죠. 저는 제갈량이 좀 더 오래 살았어도 북벌에 성공할 수 있었지 않을까라는 것은 좀 희박하다고 보는데 너무 냉정한가요? 근데 문제는 저도 제갈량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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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름대로는 냉정하게 분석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제 의견을 말씀드립니다. 아무리 천하의 기재라도 현격한 국력의 차이를 극복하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릉전투 이전에 촉이 형주를 차지하고 촉의 국력이 보전되었을 때는 이야기가 달라지죠. 근데 이때는 충분히 천하통일에 대한 승산이 있었죠. 그래서 제가 지난 리뷰에서는 삼국지는 이릉전투 이전과 이후로 갈린다라고 말씀드리게 된 거랍니다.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오늘 영상은 사실 제 개인적인 그 바램, 아니 제 개인적인 상상력인데 그래서 저와 생각이 다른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근데 가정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답을 말씀드린 게 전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좋은 의견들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읽어보면서 제 생각이 더 넓어지고 또 삼국지가 더 재미있어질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삼국지에 대해서 리뷰했으면 하는 점들 또한 알려주시면 저도 또 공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니퍼의 뻔한 인문학 제니퍼였습니다. 여러분 영상이 재미있거나 유익했다면 아래쪽에 있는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알림까지 해주시면 업데이트되는 제 영상들을 바로 보실 수 있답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